안녕하십니까, Sheephandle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고프로를 <laughs> 켜봤어요. 마지막으로 카메라 켜본 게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전인 것 같은데, 어, 더 됐죠? 일 년 육 개월? 음, 아마 육군으로 입대를 했으면은 나고도 남았을 시간이네요. 지난번에 엘에이 갔다 오고 나서 영상 올려보고 생각보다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음, 뭐 누구는 적다고 하면은 적을 양이지만 저는 제 기대를 아득히 뛰어넘었었어요. 다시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번에 괌 여행을 가게 됐는데 아마 영상을 몇 개 찍어서 돌아올 것 같아요. 아마, 어, 이번에는 혼자 가는 건 아니고 친구랑 친구 아는 형이랑 가게 돼서 잘 촬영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 여행 준비를 굉장히 안 했습니다. 지난번 엘에이보다 훨씬 안 했어요. 거의 안 했어요. 그냥 거의 제 친구랑 친구 아는 형 따라다니면서 여행을 할 예정이라서 영상을 얼마나 건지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가능하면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끝이에요. 이제, 이제 거의 일곱 시인데 한 삼십 분쯤 나가서 공항버스 타고 내일 아침 비행기 타고 괌에 가볼 예정입니다. 밤에 어떻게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 생각해보니까 엘에이에서 밤에 한 번도 안 찍어봤네? 춥네요. 같이 가는 일행 형 집에서 자고 새벽에 출발합니다. 탑승 수속을 마치고 터미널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여섯 시 반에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해가 떴네요. 새벽에 출발했는데 에어서울 비행기입니다. 귀엽게 생겼네요. 나무위키 보니까 에어서울은 에어버스 에이삼십일밖에 없다 그러네요. 예쁘게 생겼어. 다리는 괜찮은데 살짝 좁은 감이 있네요. 어? 날개 앞쪽이다. 개꿀. Welcome to 괌이에요. 뜨겁다. 우와, 개똥 같은 거 있어. 오랜만입니다. Sheephandle이고요.
여행을 왔습니다. 미국령 괌이죠. 덥네요. 한국에 있을 때 영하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의 날씨였는데 괌은 덥네요. 한 삼십 도 정도로 일기예보에서 봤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혼자 온 거 아니고 총 셋이서 왔어요. 친구랑 친구 아는 형. 지금 렌트카 보러 갈 겁니다. 렌트카 수령하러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공항 홀로 돌아왔어요. 저기 여행 업체에다 얘기하니까 여기다 여기서 기다리면 호명, 호명해준다 그러네요. 가이드분이 인솔해 주십니다. 저거 타고 다 같이 렌트카 업체로 가는 것 같아요. 으차. 어우, 한국차 맞네. 저희는 케이 쓰리 빌렸습니다. 케이 쓰리 파란색이네요. 응, 기스박이야. <laughs> 욕심쟁이 마을.
내가 제주도에서 한두 번 당한 줄 알아? 당한 적 있어?
어.
먼저 먼저 할까요, 먼저?
내가 할게. 먼저 할래?
먼저 할까? 먼저 해야겠다.
먼저 해. 저희 타시게요?
어, 뭐, 아, 뒤에 타세요. 제가 앞에 탈게요.
아, 네. 우와, 와. 와, 뜨거워, 씨. 으아! 파워 냉방. 파워 냉방으로 틀어.
와, 뜨거운 마라.
아, 뜨거워.
진짜 뜨겁다.
좀, 좀만 열어주세요. 사람들 런닝 많이 한다. 다 미군들인 것 같아. 으짜. 안녕하세요. Sheephandle입니다. 괌에 놀러 왔고요. 여기는 호텔이에요. 괌은 지금 꽤 덥습니다. 불편하게 더울 정도는 아니고요. 한국은 영하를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는 한 삼십 도 정도 하네요. 일기예보상. 체감상으로는 좀 더 시원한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문제는 여기를 스카이다이빙을 목적으로 왔거든요. 근데 날씨랑 몸무게 규정 때문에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도 일단은 날씨가 우선으로 좋아야 되고 몸무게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딱 커트라인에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좀 변덕이 좀 있어가지고 정확히 뭘 할지 잘 모르겠어요. 계속 비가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하다가 잠깐 그쳐가지고 뭐 밥 같은 거 사보러 좀 나왔습니다.
와, 열쇠로 시동을 걸어본 지 언제인지 모르겠다.
난 매일매일 열쇠로 걸어서 다 생겼어. 어, 다 자동 연결됐네.
으아, 내려가라.
어디 먼저 가?
아사이볼? 아사이볼은 매장에서 못 먹나? 먹고 졸리비 가면 좀 그런가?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네.
왼쪽 확대경, 오른쪽 저거는 왜 차이지? 오른쪽은 그냥 한국이랑 똑같은데 사이드미러가? 왼쪽은 엄청 확대하네?
달려.
즉 걔네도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중간에 합류되네.
이러면 이러면 굳이 유턴으로 안내할 필요가 있나? 어디 뭐 유명하다는 아사이볼을 사러 왔습니다. 아, 미국에서 미국에서? 괌에서 운전을 다 해보고 재밌네요. 에? 핸드폰 안 꺼냈다. 교회가 멋지네요. 스탑 사인도 있고 미국 같아. 미국이니까. 어우, 치킨 냄새. 졸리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들이네. 졸리비 치킨 사왔습니다. 두바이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 좀 맛있게 먹었고 괌에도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아, 어디서 먹지 근데? 호텔에서 먹을까? 뭐 어디 해변 같은 데서 먹을까? 그쵸. 어우, 비린내가 나네. 근처 바다에 포장한 것들을 들고 와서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잠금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크락션 올리더라고요. 적응 안 돼. 와, 바다, 바다 봐. 오길 잘했다. 와, 파도. 서핑 되겠다. 아닌가? 사실 안 해봐서 모름. 진짜 예쁘다. 음, 쓰레기통. 쓰레기통에 왜 거대한 바위들이 버려져 있지? 여기도 엘에이 공원에서 갔던 것처럼 뭔가 그 바베큐 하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바베큐하고 숯도 버리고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일단 밥 먼저, 밥 먼저 먹을래. 밥 포장을 이렇게 주네요. 되게 한국 밥이랑 똑같다. 치킨 spicy three piece예요.
음.
한국 이제 더 사가야겠다.
어, 엄청 맵지 않고 한국인은 spicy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딱 맞네. 맛있습니다.
안녕. 어이구?
아, 뭐야.
와, 대박이다.
너무 선하게 웃는데? 얘 막 쓰레기통 뒤지고 이런 거 아니야?
어이, 와, 멋있다.
언제 몰래 왔어? 안 줘. 가, 가.
멋있다.
그레이비 소스 한번 구. <clears throat> 그레이비 소스는 제 입맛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얘네 미안하네, 괜히. 내가 이거 줄 수 없는데? 사람 먹는 거라서. 넓적다리살도 맛있네요. 바삭하고. 음. 걔들이 쳐다봐서 너무 미안해. 근데 줄 수가 없어.
고양이도 안 좋은
너무 짜고 매워. 그냥 맨밥은 줘도 되나? 애들이 진짜 착한 것 같아요. 가까이 가면은 무서워서 막 물러나고 순한 표정으로 쳐다보면은 사람들 밥 주는 걸 학습했나 봐. 밥은 밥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완전 맨밥이거든요? 간 하나도 안 돼? 얘들아, 밥은 관심 없니? 미국 애들이라 밥은 안 먹나? 놓고 물러나야 되나? 쓰레기는 내가 치우는 거야? 잘 먹네. 우리 식사 끝나니까 어떻게 딱 알고 가버리네요. 되게 없네. 어, 야, 어, 진짜 야자수 있다.
아, 진짜?
어.
아, 나 그, 형, 그럼 이거 거기 걸어 다니지 마.
형, 위험해요.
머리통 깨져. 와, 이거, 와, 이거 조심해야겠다.
어, 신기하다. 야자수 매달려 있어. 야자수? 야자나무? 야자 열매? 야자 열매. 지나갈 때 머리통 조심해야겠는데, 진짜로?
응, 응.
여기도 뭐 걸려있다. 뭔 나무지? 뭔 열매인지도 모르겠다.
갖고 있은 사람밖에.
네? 파 같은 나 guam. 한국인이 정말 많아요. 구암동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네요. 아, 파도 좋다. 이거는 자유여신상이라고 구글맵에 찍혀서 한번 왔습니다. 찰칵. <clears throat> 낭만에 서퍼되어 있는 파도가 많이 치는 바다. 파도 진짜 좋다. 어, 씨, 수영해서 간다. 멋있다. 정말 아름다운 바다네요. 여기도 개가 있네. 완전 아가야. 아이고. 해변 다 둘러보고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었는데 원래 오늘 스카이다이빙 하려고 했거든요. 지금 날 보는 날씨가 좋은데 일기예보상으로 안 좋아서 아마 취소된 것 같아요. 아, 저 사람들 멋있다. 가겠습니다.